내놔. 내놔. 어허, 이놈의 새끼. 내놔. 내놔. 손 말고 그거 줘. 이거, 이거. 이거. 어허. 줘. 야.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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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말고 이거 줘. 뭐 훔쳐간 거야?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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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말고 이거. 으르렁 그만. <laughs> 내놔. 그만. 어허. 어허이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이거 뭐야? 아니. 어허. 줘. 이 새끼 정말. 뭐야 이거? 응? 어허. 야, 그만. 에이, 정말.